꾸밍, 꾸맛 책의 저자 연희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이제 또 부천대학교 이천이십일 학년도 모집 요강을 분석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쌤이 또 특별한 게스트를 초대했어요. 짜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소연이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십구 학번 윤소연입니다.
네, 우리 소연이가 진짜 완전 착한 게 뭐냐면, 제가 이번에는 모집 요강 분석하면서 아무래도 전화 인터뷰보다는 또 실제 인터뷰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제 진짜 늦은 밤에 연락을 했는데 오늘 바로 이렇게 예쁘게 과복까지 입고 달려와 줬답니다. 우. 자, 그러면은 우리 또 소연이가 약간 이제 내신도 굉장히 높았고 또 다이어트도 열심히 했던 친구여가지고 우리 아무래도 꿍꿍이들이 성적이랑 다이어트 부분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꿍꿍이들한테 아마 좋은 얘기 많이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그러면 소연이 이제 십구 학번이니까 이제 십팔 년도에 면접을 봤었는데 수시 일 차 합격 맞지?
네.
음, 그러면은 당시에 이제 내신 몇 등급이었어?
저는 부천대학교 기준으로 이 점 삼사 정도 됐습니다.
네, 이제 쌤이 기억했던 사실 내신은 더 높았거든요. 이유가 약간 한서대 기준으로는 더 높아서 살짝 한서대 기준도 한번 얘기해볼까요?
한서대 기준으로는 일 점 칠오 등급이었습니다.
네, 공부 열심히 했어요. <laughs> 어, 이제 이 학년 초반부터 제플에 다녔었는데 되게 진짜 시험 기간엔 공부도 열심히 하고 면접 준비도 열심히 했었던 음, 성실한 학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지금 이제 그때 받았던 질문 혹시 기억해?
네, 저는 인상 깊었던 책 질문 하나랑 영어 질문 이렇게 하나 읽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좀 깜짝 놀랐어요. 질문 하나? <laughs> 그랬는데 이제 모두가 다 그렇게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꼬리 질문 받았다고 했잖아.
네, 책에 그 지역 이름이 들어가는 답변이었는데 그 답변 중에서 그 지역이 어느 나라인지 교수님께서 궁금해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영어 지문 읽기는 잘 읽었어요?
사실 영어 지문에서 하나 실수를 하긴 했는데 네, 아무렇지 않게 잘 읽었더니 조- 오히려 좀 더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 네, 그래서 이제 부천대학교 같은 경우는 영어 지문 읽기가 있죠. 그리고 홈페이지에 미리 다 공지를 해두니까 사실 올해 입시 준비하는 친구들은 이제 사실 영어 지문 읽기 연습해야 되죠.
네.
음, 그래서 영어 지문 읽기 조금 상당히 중요하니까 꼭 준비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아까도 잠깐 예고를 해줬는데 다이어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소연이는 사실 이 학년 초에 왔을 때도 되게 이목구비도 딱 예쁘고 했는데 진짜 사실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고 하는 것처럼 다이어트 하고 나서 훨씬 더 예뻐지긴 했는데 총 몇 킬로 뺐지?
네. 저는 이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했습니다.
근데 진짜 제가 놀랬던 게 솔직히 이십 킬로그램까지 뺄 친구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소연아 너 진짜 다이어트 몇 킬로 한 거야? 이십 킬로그램나 했다고 해가지고 쌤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음.
그러면 약간 다이어트 꿀팁 좀 알려줘.
저는 사실 어, 십 킬로그램를 먼저 감량을 하고 나머지 십 킬로그램는 한약을 같이 병행을 해서 살을 뺐는데 제가 먼저 십 킬로그램를 뺐을 때는 운동보다는 어, 먹을 거를 조절을 했더니 살을 더 확실하게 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십 킬로그램는 조금 식단 조절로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사실 이제 살을 빼다 보면 좀 잘 안 빠지니까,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 조금 이렇게 본인의 이런 걸 조금 한의원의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다이어트 전과 후, 뭐 항공과 면접을 떠나서 어때? 하길 잘했어?
네. 왜냐하면 면접장에 가면은 아무래도 키 크고 마른 친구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저 혼자 의기소침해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확실히 살을 빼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미소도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서 그래서 후회하지 않아요.
음. 네. 아, 근데 사실 지금 말해준 것처럼 면접은 정말 자신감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사실 뭐 면접장에서 키와 몸무게를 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막 엄청나게 뭐 사십 킬로그램 떼어야 돼. 무조건 이것은 아니지만 내 진짜 자신감 뿜뿜을 위해서는 그쵸. 다이어트는 조금 필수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사실 우리 소연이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살짝 내신이 굉장히 높은 친구였기 때문에 사실 인서울 사 년제 대학교도 합격을 했잖아.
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년제 항공과를 선택해서 지금 다니고 있는데 어때?
네.
본인의 선택에 후회가 없는지.
사실 저는 승무원이라는 확고한 꿈이 있었고 그래서 항공과를 진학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운이 좋게도 사 년제 인서울도 붙고 항공과도 붙어서 되게 행복해 했었어요. 그래서 엄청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오히려 제가 승무원이 되고 싶다는 확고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어, 사 년제에 가서 시간을 조금 더 투자를 하기보다는 이 년 동안 좀 더 빠르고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따라서 빨리 승무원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에 부천대를 선택을 했고 막상 와보니까 학교 시설도 좋고 교수님들 강의력 그리고 커리큘럼이 너무 좋아서 만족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또 되게 과복 입고 싶어 했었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사실 마지막까지 우리 또 이제 수원에 있는 S <laughs> 고민을 사실 많이 했었거든요.
네. 네.
우리 소연이가. 근데 이제 과복이 있는 학교를 선택을 했죠. 그래서 근데 또 과복이 너무 잘 어울려서 선택하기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쌤이 봐도.
네.
그러면 또 이제 지금 학교 생활 일 년 하고도 또 지금 이제 이번 어, 학기를 하고 있으니까 학교 생활 하면서 조금 후배들에게 아, 이건 진짜 꼭 좀 준비 좀 하고 왔으면 좋겠다.
네.
이거, 이 부분은 조금 노력이 필요하다 하는 부분 있을까?
저는 고등학교 그런 고등학생 친구들에게도 꼭 해주고 싶은 말이 꼭 한 번쯤은 토익 시험을 치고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왜냐하면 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실습생 제도 같은 것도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토익 점수가 기본적으로 있어야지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그런 학교 생활에 있어서 편리함을 위해서 토익을 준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항공사 지원할 때도 토익 오백오십 점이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높으면 높을수록 좋으니까 네, 미리 일찍서부터 준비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음. 네, 그러면은 소연이는 지금 현재 토익은 몇 점인가요?
현재는 칠백칠십 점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시험을 봤는데 가채점을 했는데 팔백 점이 넘었대요.
네.
그래서 <laughs> 저한테 지금 계속 자랑했어요.
네.
이제 자기 이제 칠백 점대 아니고 이제 곧 팔백 점대라고. 네. 그래서 사실 원래 고등학교 때 토익 안 한 거 후회했었잖아.
네, 맞아요.
음, 왜냐면 쌤이 이제 또, 또 다른 대학도 있으니까 사실 토익 전형 준비해봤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또 내신이 조금 높은 친구다 보니까 어, 사실 내신 관리도 하면서 면접 준비도 하면서 토익까지 하기에는 쌤 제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해서 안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입시 끝나고 나서 저한테 했던 말이 있거든요.
네.
쌤 그때 그래도 제가 한번 토익을 해볼 걸 그랬나요? 근데 이제 막상 또 대학 가니까 더 느껴지지. 토익이 진짜 중요하다는 게.
네.
음, 그래서 또 소연이 같은 경우는 또 워낙 영어를 그렇게 막 어려워하거나 좀 무서워하는 친구가 아니어서 대학 가서도 토익 이렇게 이제 잘할 거라고 제가 예상은 했어요.
네.
하지만 사실 보통 학생들은 조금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또 대학 가면 진짜 바쁘잖아, 소연아.
네.
어.
진짜 바빠요.
음, 진짜 학점도 따야 되고, 막 실습도 해야 되고, 또 조금 약간 개인 생활도 즐겨야 되고, 스무 살에.
<laughs> 네.
그러다 보면은 너무 바빠서 이렇게 이제 토익 공부를 좀 집중적으로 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말 고등학교 때 토익 공부를 하는 걸 저도 진짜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또 부천대 같은 경우는 또 한 가지가 더 있잖아요.
네.
바로 대학 자체 전형.
대학 자체.
음, 그래서 이제 어, 모집 요강에 대해서 조금 더 쌤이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잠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천이십일 학년도 부천대 모집 요강 짚어보면 우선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같은 경우는 정원은 백사십 명이에요. 그 중에 수시 일 차 때는 이제 인문계 일반 전형에서 칠십 명, 그리고 특성화고 전형에서 다섯 명, 그리고 대학 자체 전형에서 다섯 명 이렇게 모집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대학 자체 전형이 가장 낯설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조금 전에도 토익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대학 자체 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토익 육백 점 이상, 제이피티 육백 점 이상 또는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이상이면 누구나 다 지원이 가능해요. 근데 경쟁률 자체가, 어, 이제 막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약 육십삼 대 일, 그리고 특성화고 전형 같은 경우는 막 팔십 대 일이 넘는데요. 이제 이 대학 자체 전형 같은 경우는 이십구 대 일, 그러니까 경쟁률이 완전 확 줄어요. 경쟁률이 이렇게 줄으면 합격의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소연아?
네, 높아지죠.
음, 그래서 사실은 누구나 대학 자체 전형에 대해서 한 번쯤은 한번, 어, 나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이게 또 여러분 약간 오해를 하는 게 토익이 육백 점인 거랑 토익이 구백 점인 게 좀 다르지 않을까? 나는 지금 육백 초반인데 그러면 내가 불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대학 자체 전형 같은 경우는 토익 점수가 있으면 지원이 가능한 거지, 점수는, 어, 인문계 학생과 동일하게 내 성적 사십 퍼센트 그리고 면접 육십 퍼센트가 반영되기 때문에요. 그런 걱정하지 않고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쟁률이 가장 낮은 전형, 대학 자체 전형 추천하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십구 때문에 면접 일정이 변경이 됐죠. 네, 그래서 수시 일 차는 시월 이십삼일 금요일부터 이십오일 일요일까지 삼 일에 걸쳐서 이제 진행이 돼요. 면접 때 생각해보면 소연아, 좀 어땠어?
네.
부천대 면접장 분위기 어때?
어, 확실하게 다른 학교보다 분위기가 진짜 좋다는 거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네,
아, 근데 사실은 이제 작년에도 승현이 언니가 이제 또 면접 도우미도 하고 했었는데, 진짜 부천대 다녀온 친구들은 면접 보고 나서 조금 더 부천대 매력에 빠지는 것 같아요. 음, 그치.
맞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우리 이제 약간 이 스카프 색깔 같은 좀 오렌지의 따스함이 <laughs> 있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성적 부분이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부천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학년도 입시 결과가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수시 일 차 우선은 일반 전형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 내신 같은 경우는 오 점 일칠, 그리고 최저 같은 경우는 칠 점 팔팔. 네, 그래서 여러분 사실 이제 평균이 평균 거의 진짜 이 년제 항공과 같은 경우는 사에서 오 등급이고 지금 부천대도 이제 오 등급 초반대가 나왔잖아요. 또 최저 같은 경우도 거의 칠 중반에서 사실 이제 올해 이천이십 학년도 부천대학교 최저는 칠 점 팔팔이지만 십구 학년도 최저는 팔 점 영사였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조금 내신이 낮아도 면접으로 승부 볼 수 있으니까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소연이가 생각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거 뭔 거 같아?
만약에 이제 지금 이일 학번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 이 시점에.
이 시점에 가장 중요한 거는 우선 성적을 최대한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리고, 그리고 면접 준비를 가장 열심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정말 면접 준비 사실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우리 중간고사 기간이니까 중간고사 마무리 잘하고 또 이제 면접 준비 차근차근 잘하고, 부천대 같은 경우는 또 대학 이제 아, 영어 지문 읽기 있으니까 영어 지문 읽기까지 잘 준비한다면, 어, 모두 다 준비한 모습 잘 보여준다고 하면 우리 이렇게 소연 언니처럼 예쁜 부천대학교 까복을 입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소연 선배와의, 어, 이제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인터뷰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